맛있어? 오버 아님, 오버 아님. 개웃기네. 어? 고기. 야, 고기가 잘 안 으깨져? 미쳤다. 이거는 기본. 아. 약간 이 선에서 옆으로 당겨도 돼?
教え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？
너 눈이 너무 풀려서 지금 눈 좀 떠. 빨리 커피 넣어.
동영상이야.
아.
완전 멋짐.
아니면은 약간 한자로.
아, 개웃김. 아, 개알미움.
여기 늦으시야.
와.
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멘.
와, 개 시원함.
아, 진짜 맛있는데?
응? 소품 같아.
아, 이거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오케이. 레바나 완자나. 그럼 오뎅도 좀 봐볼까?
어, 봐봐, 줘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국물 냄새가 좀 에바긴 했어.
헤이, 그냥 먹고 싶다고 말하면 돼.
국물 냄새가 났어.
아닌데?
미안.
지야.
그런 거 아닌데?
먹고 싶다고 말하?
무. 그 다음에 무랑 계란.
아, 뭐 반드시 먹어야 돼.
이거 곤약.
근데 편의점에서 먹어도 약간 그 가격이야?
더 싸지. 하나에 한 100엔대.
진짜?
차이가 좀 크긴 하네. 그럼 다른 걸 더 많이 먹을까?
계란, 곤약.
그러니까 차라리 야키토리를 뭔가
그래? 응, 저거 먹어.
여기?
먹고, 어,
레바랑 완자랑 은행이랑 피망치즈 저거 어때?
잠깐만, 그러면 내가 말해. 너무 좋아. 제발 삼겹살.
진짜 맛있을 것 같아.
할까? 이렇게 네 개 일단 할까?
그러면
나 냉두부라는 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약간 순두부에 간장 없이 약간 이런 거 있는 버전 같아.
응응응. 아, 난 약간 열이 올랐어.
어. 나도 요즘에 맥주 계속 마시면 얼굴이 조금 핑크색이 되더라.
계속 마시니까 그렇겠지.
5캔 마시니까 그렇겠지.
그래.
그래? 나는 오히려 막 소주에 사이다 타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냥 소주가 낫긴 한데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れ片付けていただけますか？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냥 가져도 네.
はい。계란 터뜨려봐.
아, 맞다.
오,
계란이면. 또 그 사이에 또 소스가 생각했나 봐, 내가.
아, 진짜?
<laughs> 약간 마요네즈하고,
카레 먹고 싶다.
아, 너도 먹고 싶긴 해.
윤주는 내가 봤을 때 스프카레 별로 안 땡기지? 그러니까 우리 내일 스프카레를 먹자.
스프카레랑 라면을 먹고 와.
윤유는 어떻게 이렇게 솔직할까? <laughs> 보여, 우리 눈에, 그치?
너도 보여.
알아.
다 보여, 다 보여. 오뎅도 있나?
야, 이거 제발 한번 먹어볼 사람.
야,
개맛있어.
저요.
이거도 제발 한번 먹어볼 사람.
저요.
레바 개맛있을 것 같은데?
아, 식감 뭐야?
착감? 뭐? 너 지금 입에 착 감긴다는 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지? 아니야?
그냥 식감을 말하고 싶었.
야,
근데 이거 약간 향이 너 피치 아이스크림 아시죠?
Don't make this. 이거 아닌가?
미친 거 아니야?
그거 뭐야? 그거 뭐야?
모르는구나.
야, 먹어봐.
너 알아?
몰라.
먹어.
야, 아니, 아니, 그냥 먹어.
이거 여기 넣어. 아, 그냥.
너무 맛있어.
아, 무서워.
약간 생긴 건 염통 식감 같은데.
약간 그거 같아. 그 순대 간인데 엄청 부드러운 간 맛이 나지 않아?
맞아.
그치?
아니, 이거 뭐야?
맛있지?
맛있지?
야, 2%.
오, 진짜 2%야.
미쳤냐?
야, 2%.
야, 내 술이야. 이거 맛있게 생김.
우리가 이건 또 언제 이런, 아.
야, 그 녀석 670엔의 가치를 하는지.
치즈 피망. 나 뱅크 하나 먹어도 돼?
어.
<laughs> 어.
나도 뱅크 먹어도 돼?
너 먹고 싶어?
아니.
너 먹고 싶어? 한 입씩 할까, 우리?
아, 한 입 나눠 먹을래?
괜찮아, 은혜랑
아, 이렇게 안 먹는다고?
어머, 어머.
야, 너 나가, 진짜.
어디야? 어디야?
야, 너 지금 하나래. <laughs> 너 지금.
아, 내가 먹었어, 먹었어. 아, 씨발.
야, 미친.
나대다가. 아, 여기 소금도 있었어?
야, 야, 이거 세정하고 쪼개야 되잖아.
아, 내가 먹었다니까? 여기 있어. 어디 갔어?
야, 어디야? 내 신발 안에 들어간 거 아니겠지? 야, 혹시 나 여기 안에 들어간 거 아니야?
<laughs> 들어간 거 아니야? 잠깐만.
야, 그럴 법한데.
어? 없어.
야, 너 발이 너무. 어우, 싫다, 싫다.
아, 개웃겨.
모르겠는데?
뭐 어디 있겠지?
아,
아, 근데 이거 뭐야? 소스야?
겨자, 겨자.
아. 어떻게 알았어, 이게 겨자인지?
딱 봐도 겨자 아니야?
아, 겨장이네.
겨자랑 머스타드랑 같은 거인 거 알지? 아, 너 자꾸.
달리진 않을 것 같아.
그 혹시 이거 어때? 내가 고기만 먹을게, 너 <laughs> 피망만 먹어.
그럼 대신 치즈도 피망 꺼?
아니, 치즈랑 반반 해야지. 미쳤어, 너? 아까부터 미친 발언 할래?
아, 그러면. <laughs> 그럼 윤주야, 너 이거 한 입 먹고 나 줘.
그러면 아니야, 아니야.
아, 나도 그거 먹어.
아, 진짜.
뭐라고?
그건 좀 아니지. 내가 이거 다른 거 보고 입에 넣었다가 다시 빼.
아, 입을 근데 안 다물었어, 윤주야.
아니, 벌써 볶음 귀여워. 그냥 너무, 너무. 아, 진짜야.
아니, 윤주 진짜겠지? 어, 너 영상? 나 영상.
어. 어, 씨.
너 혹시 윤주 유튜브 생각?
어, 완전 완전 생각.
아씨.
어디로 가?
어? 어, 쭉인 것 같아. 왜냐면 쭉 가다 보면 왼쪽에 있다 했거든. 얘들아.
하나, 둘, 셋. 몰랐어.
예술이는 혹시 훌륭해 완성이?
윤주.
헐, 야, 방어 때깔 미쳤네.
대박아.
너 방어 시켰어?
시켰어.
먹어, 먹어.
진짜 두 개 좀 덜어줘.
아, 먼저 먹어도 돼? 너네.
아, 나 계란을 안 시켰네, 이런.
먹어, 하나 먹어.
뭐지, 이거는 뭐야?
나도 안 시켰어. 이거 참치 아니야?
참치.
너네 참치 안 시킴? 아, 그냥 참치?
난 프리미엄 어쩌고 시켰어.
아, 난 그냥 참치랑 프리미엄 두 개. 너는 안 시켰어? 그냥 시켰어?
시켰어.
근데 왜 이것만 나오는 거야?
헐, 근데 맛있다. 나 지금 약간 흥분했어.
잠깐만, 나 지금 사진. 아, 진짜 맛있네.
난 연어로 간다.
아, 맛있다. 응. 근데 이거 헐 주문 심하신 거 이거 잘못 썼나 보다. 아, 하이 토리마스. <laughs> 그냥 먹어야지 뭐.
80이 뭔데?
80톤.
썼네, 니가. すみません. <laughs> 8이라고 적었어.
뭘 잘못 쓴 거야? 뭘 쓰고 싶었어?
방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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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너 먼저 먹어. 나 많이 있어, 지금.
안 시킬 거야.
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죽는 거 아니야?
진짜 죽을지도 몰라.
너무 무서워.
맛있어?
너무 소름이야. 진짜 소름 돋았어. 너무 부드러워.
진짜 그 정도야?
진짜로?
응.
나 뜨거운 물 좀만 받아줘.
너무.
장어 개 맛있다.
응?
すいません、これこちらのが合ってますか？あ、そうですか。注文したことがないと思いますが、合ってますか？
상황 이슈가 좀.
와, 여기 벚꽃이네.
하나, 둘, 셋,
이거
짠. 짠. 영상이야? 뜨거울 것 같아,
맛있는데?
맛있죠? 완전 너 스타일.
맞아.
그치?
응. 얼른 먹어.
잘 먹.
뭐야, 은지야?
음. 음. 나 한 입 먹어도 돼?
응. 하나도 안 매워.
맛있어?
그러네.
진짜 맛있어.
은지야, 서촌에, 아니, 부촌에 진짜
아, 부끄럽네.
잘 먹었다.
설거지 안 해도 됨.
나 학생 때부터 그런 말 진짜 많이 들었다.
예쁜데?
나한테 이게 좀 더 잘 어울리지?
응.
어때?
어어어.
와, 내 취향도 잘.
이거 레몬 맞다.
어떤 거? 가운데?
레몬이랑 소금 같거든?
섞은 거?
음.
맞는 거 같은데?
Да, не,
잘 잘려, 은지야?
응.
음.
Какая-то драка началась. Мы уже приехал.
개 맛있는데?
Все.
완전 식감 맛있다.
Ты ворвался, блядь.
너네 고기 잘 굽는 편이야? 어디 가면 잘 굽는다는 소리 들어? 그냥 궁금해서.
소리는 안 듣고 그냥 굽기는 해.
나도 그냥 굽기는 해.
<laughs>
나 은근 고급 포지션이야.
나도.
맞지? 나 너네랑 있을 때만 너네가 야 하지 마. <laughs>
맛있어?
응. 약간 살치살 같아.
음.
그치?
뭐 먹었죠?
이거 그냥 엄청 기름지고 부드러워.
방금?
음.
그치? 살치살 인정?
아, 뭐 시킨 거지?
아, 결주 에바야. 근데 여기 괜찮아.
하나, 둘, 셋. 은채야, 고마워.
귀여워. 플러스 우유잖아. 라떼랑 뭐가 다를까?
실례.
안 해주셨어.
엥? 봐봐.
너네가 이렇게 안 좋아할지 몰랐어.
몰랐어. <laughs> 아니, 나 하나를 먹는다니까?
하나? 은주야도 그런 거 안 좋아해?
아니, 그건 아닌데 지금 별로 안 땡겨.
왜 저래가 왜 저래. 먹어. 너네 둘이 하나 먹어.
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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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은지야.
하나만 먹을게.
조심해.
먹고 싶어질걸? 어떻게?
야, 왜 얘 이만큼 왜 남겨?
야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미안.
<laughs>
몰랐어. 몰랐어.
어우. 어우.
줘봐.
응.
어. 아니, 어디까지야?
그냥 다 먹어.
이거 얘들아 먹기 싫으면 먹지 안 먹어도 돼.
세 번째 알.
아니, 이거.
조심해. 그냥 안 먹어, 다 먹어.
아니, 난 100번 먹을 수 있어.
아! 그냥 세 번째 먹는다?
응, 세 번째 먹어.
정말.
알게.
고마워. 응.
여섯 개 갔다고?
이거 내 손으로?
응.
손에 있구나.
아니, 계란.
어.
이 안에 크림 있을 줄이야. 미쳤?
맛있어.
너 빨리 먹어.
진행시켜봐.
응.
우리 둘이 반 나눠 먹고 은지 이거 주자.
응.
왜?
응.
<laughs> 넌 왜 나 자꾸 그래?
진짜 맛있어. 위에가 진짜 맛있어. 맛있지?
응.
에바야?
음.
호!
진짜 맛있지?
맛있다, 맛있다.
야, 뭔지.
오케이, 나 죽을게.
응. 너 진짜 죽을걸?
죽으러 가는 중.
아, 에바야. 진짜 에바임. <laughs> 옷 저렇게 다 풀어야지. 맛있지? 위에 개 맛있지?
헐, 미쳤다.
나 인절미 한 입 해볼게.
응.
인절미다, 인절미.
음.
음, 음.
음.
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
앞으로 한 3일 굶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야, 2, 3등.
나 뭐 티어?
<laughs> 너 내일 굶을 거야?
아니?
2, 3등.
야!
응?
내가 더 많이 먹었잖아, 지금. 맛있죠, 언제야?
못 먹었어?
아니야. <laughs>
입에 있는 것도 뱉어서 줄 기세인데?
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.
완전 어미새, 어미새.
진짜 맛있다.
남편이 엄청 돈이 많아서 하고 싶다고 해서 차려준 거래. 일찍 결혼해서.
너네 만약에 남편이 가게 차려준다면 뭐 하고 싶어?
상관없어?
어.
제한 없이 그냥 다 해준대?
응.
아,
가게? 가게? 나 있어.
뭐?
피자 스쿨.
어, 진짜 좋다.
괜찮지?
야, 무조건 그거 평생 직장.
어.
<laughs> 진짜로. 너네 그 아파트 앞에 피자스쿨 알아 몰라?
알아.
그 아저씨 평생 직장인 거 알아 몰라?
가게 해준다? 진짜 돈 잘 버는 걸로 생각해?
응.
엽떡 어때?
야, 진짜 돈이 끊기질 않겠다.
나 빼, 나 빼. 앞에 없어?
그래?
접근성 너무 안 좋아?
어. 사실 배달이 많아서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.
약간 버거킹?
어렵다.
아니면, 아니면 공장형 빵을 찍어내는 대형 카페.
<laughs> 내가 좋아하는 거. 어어어. 어, 좋다, 좋다.
아,
괜찮지? 돈 개 많이 벌 것 같아.
어, 야, 그런 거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주말에 아주 그냥
맞아, 맞아, 맞아.
성심당.
엔트로피 같은 거.
성심당 하고 싶다고?
야, 너네 그거 봤어? 성심당은 매장이
얼굴 해봐.
매장
4개인데 순 매출이 400억이야. 그러니까 4개가 4천 개를 이긴 거야.
미친 거 아니에요?
쫄지.
그렇지.
효율 쩔어, 진심. 언젠가 딸기시를 먹을 수 있을까?
애들 진짜 맛있다더라.
그러니까. 한번 사러 가자.
그러니까.
드라이브 겸.
아, 내 생일에 서프라이즈로 사고 그러지 말아라.
응.
응.
그 시루는 들고 올 만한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차로 가지 않는 이상 들고 올 만한 게 아니야. 그냥 그 자리에서 숙소 잡고 먹어야 돼.
먹어야 돼.
청주 뭐에 있음?
경주. 어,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언니 고향이다.
몰라. 알아보여. 어, 진짜?
너 콜라맛 젤리도 좋아해, 은채야? 너 젤리를 아예 다 좋아하는구나, 진짜?
나는 이렇게 가루 붙어 있는 젤리 좋아해.
마른 애들 특이야. 젤리 좋아하는 거.
너 짱새우 콜라.
<laughs> 왜?
젤리 진짜 좋아해? 야,
내가 말했지 특이라고?
나 진짜 소름 돋았어. 그치?
이거 먹을 사람.
뭐?
진주.
나 이제 한 2달 동안 술 안 마셔도 될 것 같아. 할당량 다 채움.
그 정도야?
야,
아, 하긴. 한 번도 안 먹었는데, 여기 와서.
아, 나 많이 죽었네. 못 먹겠어, 이제.
안 되지.
야래, 야래. 아, 배불러. 나 또 김밥 먹어야 되는데.
조심히 가.
귀여워.